요거 헤르메스의 지팡이. 이제 뱀 두 마리가 아주 지팡이가 나왔습니다. 다음 그림. 시간 가지고 빨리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자, 보세요. 유엔 그림. 유엔 누가 다 있어요? 이거보다 안 놀래. 이거보다 놀래잖아. 유엔 그림이 지금 뱀신이에요. 유엔 기구는 뱀신을 숭배하는 사람들의 모임이에요. 세계의사회 뱀이죠? 더욱 대한의사협회 뭐로 해요? 뱀이에요. 앰뷸런스. 한국에 다니는 모든 앰뷸런스 그림에 뱀신이 다 조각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떤 그리스도인도 저 그림이 뭐지? 라고 놀라지도 않아요. 그만큼 무지한 상태에 있는 것을 하나님 안타까워할까 안 할까요? 내가 항의했어요. 왜 당신들 허락도 없이 뱀신을 그리고 다니냐? 엠블렘을. 상징 마크를. 왜 당신들 마음대로? 유엔에서 그렇게 하기 때문에 따라한다고 얘기해요. 그 다음에 의사들. 의사 될 때 뭔 선서예요? 히포크라테스 선서를 해요. 의사의 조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내용이 뭔 줄 아세요? 혹시 그 내용을 자세히 조사해 본 적 있어요? 어떤 목사님도 그 공부하지 않아요. 이게 신학자가 중요한 거야. 그리고 다음 보십시다. 히포크라테스, 나는 아폴로, 아스클레피오스, 히게이아, 파나시아 모든 신과 누구에게? 여신들에게 선사합니다. 그게 의사 선서야. 내가 아주 그 경희대 그 장로님한테 이거 알렸어요. 어? 그 I swear by Apollo. 도대체 이런 게 어디 있어요? 어? All God has got 뭐 영어로도 여신에게 선서한다고. 의사가 되는데 왜 여신에게 왜 선서해야 돼요? 어? 자기도 몰랐다는 거야. 묻는 말에. 자, 이어서 합시다. 기억하지 못하는 지식은 쓸데없다.
기억하지 않으면 쓸데없다.
써먹지 못하는 지식도 쓸데없다.
써먹지 못하는 쓸데없다.
장로님 공부 더 열심히 하십시다.
아멘.
그냥 이렇게 대답하면 돼. 지혜롭게. 모든 성경에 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아멘. <laughs> 답을 가르쳤어. 뱀숭배 여기까지 왔어요? 우리 병원 앰뷸런스까지 왔어요? 우리 주변에 도처에 있어요? 여신이 도처에 있어요? 자, 다음.
자, 하토로 여러분 뱀 숭배와 여신의 그림은 전 세계 여러분 조금만 관심 있게 쳐다보면 우리 인근 주변에도 다 있어요. 다 계속 클릭해 보세요. 자, 이제 로마 카톨릭 교회의 마리아 숭배를 봅시다. 마리아 숭배주의가 어디서 나타나는가? 이게 로마 교회의 본질입니다. 아까 극과 속 한다 그랬죠? 그것도 뭐가 나쁘다고요? 행실이 나쁘다 그랬죠? 교황들부터 행실이 나빴죠? 거기다가 뭐 무지했죠? 그 다음에 돈 욕심냈죠? 탐욕이 절정에 달했죠? 성적 타락은 이루 말할 것도 없이 타락했죠. 그러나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걸 오늘 여러분에게 공개하는 거예요. 앞에 얘기는 어디서 좀 들어본 것 같은데 이 본질에 대한 얘기는 오늘 여러분들이 똑똑하게 기억하시고 가슴 품고 올바른 주에 대한 신앙을 잘 품기를 바랍니다. 아멘. 보세요. 3차 에베소 공회 431년에 마리아 성모설과 마리아 종신처녀설 안건제신앙, 이때는 거부가 됐어요. 이때만 하더라도 누가 다스렸다고요? 아까 얘기했잖아. 초대교회는 누가 주도했어? 사도와 속사도 교부가 주도했잖아. 가르친 걸 기억해야 될 거 아니야. 그게 거부가 됐어. 451년에 근데 20년 뒤에 또 안건 올려갖고 채택됐어. 이때부터 성모 마리아야. 병원도 성모 병원이야. 여러분, 인간이 거룩한 존재가 나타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마리아가 신입니까? 인간입니까? 근데 신, 인간 앞에 왜 거룩한 홀리를 붙여요? 홀리 마더가 있어요? 없어요? 당신 엄마 홀리 마더야? 우리 엄마는 예수 안 믿고 죽었는데 어떻게 인간 앞에 홀리 마더야 그 성모라고 이름을 붙여요? 다시는 성모병원에 가지 말어. 웅창하게 성모병원 가기만 해봐봐. 그런 가는 거 아니란 말이야. 마리아 무죄 잉태설 됐대. 이제는 1854년에 무죄 잉태설. 마리아는 죄가 없대. 또 죄 없는 인간이 있어요? 죄 없는 인간이 있냐고요? 거짓말 안 해본 사람, 욕심 안 내본 사람, 게으름 안 피워본 사람, 어? 약속 어기지 않은 사람 있어요 여기? 자기 잘난 척 안 해본 사람 있어요? 모르는 거 아는 체 해보지 않은 사람 있어요 여기? 아무도 없잖아요. 어디 하나님 앞에 죄인이 아닌 사람이 있어요? 당신 잘났어요? 똑똑해요? 어떻게 하면 사도 바울이 나는 죄인 중에 뭐라고 그랬어요? I'm boss of all the sinner. 모든 죄인 중에 내가 계속 보스야, 보스, 보스. 내가 죄인이야. 근데 뭐 잘났어요? 교회 앞에서 잘난 체 하는 사람 제일 바보야. 있는 체하고 제일 바보야. 그저 죽여 주시옵소서. 그게 제일 하는 거야. 마리아 숭배 사상이 전 교회야. 마리아 이제 부활 성찬설까지 나타났어. 이게 가톨릭 교회 교리야. 이런 걸 가르치는 갖고 앉아 있을래?
아, 바보 천치 쪼다가 아니고서는 어떻게 마리아가 부활을 하고 승천했대. 이게 지금 직접 교리를 하고 있단 말이야. 그 다음에 마리아 성부 하나님. 성부 하나님 아내래. My wife래. 하나님 와이프래. 이제 또 난리가 났어. 다음 넘어갑시다. 이거 성질나서 강의를 못해요. 얘들 생각하면. 봐보세요. 마리아. 아까 세미라미스고 지금 성모 마리아하고 애기 있죠? 예? 다음. 이건 점잖은 그림이에요. 어떻게 보면. 자, 모든 로마 교회 성당 앞에 이런 조각들이 다 있어요. 유럽 여행 가다가 그냥 기념사진만 찍지 마시고 유럽 교회 성당에 뭘 조각이 된지 보세요. 이게 뭐 있어요 여기? 애기 안고 있죠? 여기 뭐 어디에 서 있어요? 바벨론 종교 초생 상징이 초승달이라 했죠? 초승달이 달이 시작하는 달이래. 그 시작달 위에 서 있잖아요. 여기 보세요. 여기. 이게 어디에 있는 거예요? 체코 올로무츠 성당 탑이에요. 앞에. 이걸 이거 확대해 둔 거예요. 다음. 전 세계의 성당마다 다 있어요. 체코 프라 뭐 있어요 이거? 이걸 이걸로 태양에 뭘 서 있어요? 초승달 서 있죠? 누구 안고 있어요? 담무스 안고 있죠? 이게 지금도 성당에 조각이 되어 있다니까요. 다음 독일 뮌헨 마리아 기둥 보세요. 마리아 기둥에 누구 안고 있어요? 담무스 어디에 서 있어요? 초승달 서 있죠? 안 놀라네? 다음 이런 자료를 찾는 나를 위해서 박수를 한번 쳐봐봐. 슬로바키아 성당 보세요. 어? 요 초승달을 이제 요렇게 서 있잖아요. 아기가 있고 여기 별신 있잖아요. 별이 누구예요? 아들을 상징하죠? 어? 담무스잖아요. 담무스 상징. 다음 슬로바키아부터 시작해서 독일 가고 체코를 갔다가 로마 갑시다. 로마도 이런 그림 있죠? 그 백화 그림 그려놨잖아요. 이게 가톨릭 교회의 본질이에요. 속으면 안 돼요. 다음 산 루피노 대성 마리아와 예수님. 다음 이탈리아 있어요. 이탈리아 있어요. 자, 이제 교황이 앉아있는 성 베드로 대성당 봅시다. 진짜 제일 중요한 그림을 몇 개 소개할게요. 성 베드로 대성당. 요 성당 뭐예요? 뭐가 있어요? 태양을 상징한 그림이에요. 이게 태양이에요. 가톨릭은 뭘 섬기는 종교예요? 가톨릭 기독교예요? 우리랑 같은 집안이에요? 형제예요? 그들은 성경을 무한 하나님의 말씀 믿어요? 가톨릭은 바벨론 종교의 후손이 혼합 종교 단체일 뿐이에요. 옆에 있는 성당 건물 좋다야. 야, 잔디밭 너무 좋다야.
그런 그 모습 따위에 현혹되지 마시고 본질을 보라 말이에요. 베드로 성당이 누가 앉아 계시다고요? 지금 교황 이름이 누구예요? 어? 지금 교황 이름 누구죠? 프란치스코 교황이에요. 지금 프란치스코 교황이 있는 곳이에요. 성당 중앙 돔 아래의 공간에 놓은 네 기둥은 용의 모습을 닮았어요. 용을 다 싸질렀죠? 그냥 맹기둥 우리 저기 조선 왕궁처럼 그냥 적색 소나무 기둥으로 만들어 놓으면 얘는 꼭 이 짓을 하고 있어요. 교황이 살고 있는 곳에 용을 가지고 치장을 해놨어요. 이게 지금 현실이에요. 다음. 여기 보세요. 밀라노 대성당 이탈리아 바깥에 이걸 가고일이라고 그래요. 건물 바깥에 물 떨어지는 곳이에요. 가고일 뭐예요? 이게 다 뱀이죠? 성당에 뱀물 조각을 왜 해놨을까요? 뱀의 후손이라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이 앞에 와갖고 막 나 베드로 성당 갔다 왔다 사진 찍고 막 밴드에 올려놓고 하는 사람 보면 저분이 정신이 좀 나갔나. 정신 나간 짓이죠. 다음 노틀담 대성당 옛날에 영화에도 나왔죠. 프랑스 파리에 있는 거예요. 가구를 다 뱀들이에요. 다음 성베드로 대성당 천장 보세요. 이게 뭔 기름이에요? 바닥에 바닥. 맨날 교황이 밟고 지나는 바닥에 무슨 그림이에요? 여기 키죠. 우리 청와대 대통령 문양이 무슨 문양이에요?
용.
지금 옛날엔 용이었어. 이 조선 왕조 임금들은 다 용포를 입었죠? 얼굴도 용을 닮았다 용 아니죠? 다 뱀신을 믿는 왕들이에요. 누가 왜 조선 왕조 왕들은 구원을 못 받았습니까? 한마디로 뭐예요? 뱀 자식들이니까 하나님이 구원 안 시켰지. 용포 입고 용 아니고 용자에 앉고 그 용 그림을 우리 이승만 장로님이 대통령 되자마자 싹 걷어내고 우리 하나님의 새라고 하는 봉황새 그림을 그려놨단 말이에요. 그 청와대 문양은 자세히 좀 봐요. 그 그림이 봉황새예요. 하나님의 새라고 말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아니 교황 바닥에다 이런 걸 해놓으면 돼요, 안 돼요? 다음 교황 바오로 5세 1605년 1621년에 재임한 사람이에요. 여기 문양이 뭐 있어요? 이렇게 앞에 나가요. 뭐야, 황제니까. 교회 황제니까 왕이 출연하니까 깃발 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 뭔 그림이 있어요? 용 그림이 있어요. 지가 용새끼라고 지금 하는 거예요. 공개적으로. 근데 더 멍청한 것은 내가 여러분들 우리 스스로가 지금까지 우리가 멍청했다는 것을 인정합시다. 이걸 보고도 누구도 문제 제기를 하지 않아. 신기하죠? 다음 뱀과 사자가 조각된 주교장. 교황 밑에 추기경, 추기경 밑에 주교, 주교의 대장을 대주교, 주교의 문장 보소. 뱀이죠? 뱀을 엄청 좋아하는, 난 뱀 본 적이 싫어. 뱀만 보면 몸이 막 으슬는데 이분들 뱀하고 되게 친한가 봐. 다음. 그리스 정교 수도 십자가 용. 십자가에다가 용을 해놨어. 다음. 열어. 따라합시다. 분별하고 살자. 바른 교리를 읽자. 바른 교리를 알자. 책을 읽자. 왜 종교개혁을 했는지 아시겠죠 이제? 가톨릭 교회의 본질을 깨뜨렸죠. 52개의 사진이 여러분에게 증명을 했죠. 지금도 뱀의 후손들, 이런 바벨론 종교의 흔적들이 우리 일상에 와 있죠. 은평구 북한산성 앞에 갔더니 초승달 그림을 얹어놓은 건물이 들었습니다. 벌써. 강원도 어느 다리에 갔더니 이슬람에서 자금을 대가지고 만든 다리가 초승달 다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설악산 올라가는 가교 밑에 초승달이 만들어졌습니다. 그걸 보고서도 해 그런 거야. 뭐지? 하는 긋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우리의 자화상입니다. 오늘 종교개혁 기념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이 왜 카톨릭 교회를 심판할 수밖에 없었는가를 명확한 지식을 가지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뭘 개혁했느냐? 세 가지 개혁했어요. 그럼 이걸 어떻게 했냐? 첫 번째, 성경으로 돌아가자. 이걸 이제 ad fontes라고. 그래서 ad fontes, 원전으로 돌아가자. 길을 잃으면 어디로 돌아가야 돼요? 처음 출발했던 장소로 돌아가는 거예요. 교회가 길을 잃었다 생각하고 처음으로 돌아가는 것이 어디예요? 성경으로 돌아가자. 당시만 하더라도 성경이 보급이 안 됐어요. 그래서 우리 종교개혁가들이 제일 우리에게 주신 선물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성경을 번역해서 우리 손에 주신 거예요. 그 성경의 선물이 주신 거예요. 성경을 노력한 거예요. 그게 종교개혁의 핵심이에요. 두 번째, 교리를 확립하자. 교리. 교리가 뭐예요? 닥트린은 교리가 뭘까요? 어? 여러분, 성경이 몇 권이에요? 바이블 세라면 특강 한번 해야 되겠네. 성경에 대해서. 성경 66권이에요. 성경을 어떻게 공부하고 어떻게 읽어야 되냐를 나한테 또 들으면 다 우리 제 아내가, 제가 뭐 별 볼일 없는데 성경 잘 가르친다고 반했어요. 저한테 신학 공부하는 학생이었어요. 물론 제가 이제 꼬셨지만요. 첫 시간에 막 눈이 뿅 가더라고, 성경을. 여러분들도 한번 그럴 거예요. 나 다음에 초대하면. 응?
네. 아멘.
박수.
네.
여러분들이 원한다고 내가 매주 오는 거 아니야. 나도 바쁜 사람이야. 원하는 데 많아 아직도. 여러분들 기도를 많이 해야 돼. 성경 66권에 수많은 보물이 널려 있어요. 마치 한강 백사장에 금사라기를 확 흩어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한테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야, 금 다 모아라. 모아가지고 금을 종류별로 한번 분류해봐라. 어? 그렇게 만든 것이 교리예요. 그걸 7대 교리라고 따지면 몇 대 교리?
7대 교리.
7대 교리. 자, 성경은 무엇인가? 성경론. 하나님은 누구신가? 신론. 어? 인간은 무엇인가? 인간론. 인간을 여기가 죄로까지 포함이 돼요. 인간은 죄인이다. 인간을 구원해서 누가 오셨냐? 기독론. 오셔서 뭘 했냐? 구원론. 구원을 했었다. 어? 그 다음에 구원받은 백성이 이 땅에서 해야 될 일이 뭐냐? 교회론. 마지막 때에 무슨 일이 났냐? 종말론. 아니, 성경에 있는 보물들을 쫙 수집해가지고 종류별로 착착 창고에 저장하니까 7개의 창고가 생긴 거야. 그걸 우리가 7대 교리를 하는 거야. 그 목사가 되기 위해서는 7대 교리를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어요. 성경은 무엇이에요? 따라합시다. 성경은 영원 불변하고 정확무오한 하나님 진리의 말씀임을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예배 마치면 항상 가슴을 고백해요. 매주 예배 때 성경 무한 하나님 진리의 말씀을 굳게 믿습니다. 성경은 절대 무한 하나님 말씀. 그 성경이에요. 하나님은 누구신가? 제일 먼저 하나님에 대해 고백해야 될 거 뭐예요? 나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습니다. 시작. 인간론. 인간은 죄인, 내가 죄인 중에 죄인임을 믿습니다. 시작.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였습니다. 시작. 구원은 은혜로 받습니다. 시작. 구원받은 백성은 이 땅에서 마땅히 교회 생활을 해야 됩니다. 시작. 종말 때 마라나타 예수님께서 반드시 파루시아 재림하실 줄 믿습니다. 시작.
예수님께서는 종말 때 파루시아 재림하실 줄 믿습니다.
뭐 원어를 좀 쓰니까 바꿔라 헷갈리는 거예요. 예수님 다시 오실 줄 믿습니다.
정말 그래요. 이 7개의 교리를 만들어주신 분이 존 칼빈이란 말이에요. 뭣도 모르고 뭐 블로그 하던 칼빈이 무슨 뭐 살인자란동 뭐 어쩌고저쩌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떠들고 말이야. 택도 안 되는 소리를 정말 한심하고 한심해서 우리는 그냥 너무 기가 막혀서 그냥 응대도 안 하고 아이고 니들끼리 마음대로 떠들어라 하지 뭐. 칼빈 기독교 강요 기자도 안 읽어보고 칼빈의 생애가 무엇인지 안 읽어보고 칼빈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역사, 성령의 그 위대한 역사가 무엇인지 살펴볼 생각도 안 하고, 그리고 칼빈을 통해서 하나님이 성경에 있는 진리를 이렇게 조목조목 7개의 교리로 딱 정리해서 우리 손에 선물로 주신 것을 공부할 생각을 하지 않고 말이에요. 맨날 없다다가 달신 앞에 가가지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팔당대교 밑에 갔더니 어떤 아줌마가 바위 밑에 가고 비나이다. 아주머니 아주머니 기도 끝났다. 아주머니 아주머니 비니까 바위가 뭐라고 하던가요? 해돋이 가고 태양 보고 소원을 막 빌고 동전을 던지고 세 번째는 태양이 뭐? 세 번째는 개혁 정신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뭔가요? 어? 종교개혁 정신이에요. 개혁 정신이에요. 개혁 정신은 칼빈이 이렇게 했어요. 개혁이 무엇이냐? 누구든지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나를 따라올 수 없느니라. 그 구절을 딱 대면서 네 자신을 개혁하라. 내로남불 하지 말고 네 자신을 개혁하라. 그게 종교개혁의 교훈이 우리에게 주신 위대한 믿음의 유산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시간이 있다면 더 많은 것들을 할 텐데요. 오늘 종교개혁이 무엇이냐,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개혁 정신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종교개혁가들이 마지막 개혁의 정신을 이렇게 담았습니다. 한 번 개혁된 교회는
한번 개혁된 교회는
항상 개혁되어야 한다.
항상 개혁되어야 한다.
그 구호를 우리에게 물려주시면서 영원토록 따라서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 이 정신을 잃지 말라고 우리에게 당부하신 것입니다. 저는 2014년도에 한국 교회가 굉장히 위기에 빠져 있음을 직감하고 속히 한국 교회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시스템 사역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주장한 바가 있습니다. 기자회견을 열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많은 우리 동료 존경하는 목사님들 함께 해주시고, 제가 어딜 가서 강의를 하거나 또 함께 해주시고 그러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 사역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뜻이 뭐냐? 여러분 은행 창구를 보시면 알아요. 은행 창구가 옛날에 번호표 시스템이 없을 때는 아수라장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다툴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띵동 하고 내 순서 번호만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이게 시스템의 위력입니다. 종교개혁 시대에 약 60여 명의 위대한 종교개혁가들이 활약했습니다. 그런데 왜 유독 칼빈의 유산만이 우리들에게 전해졌을까요? 그것은 바로 다른 분들은 다 자기 개인적인 일을 열심히 하느라고 일생을 바쳤어요. 물론 그것도 훌륭합니다. 그러나 윌리엄 퍼킨스라는 청교도 아버지라고 불려지는 분이 그리스도인은 항상 두 가지 소명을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 나 개인에게 주신 소명과 우리 모두에게 주신 소명을 두 가지를 이루고 살아야 한다. 한국 교회의 문제가 뭐냐면 모든 교회가 보면 각자 자기가 주어진 일은 열심히 잘해요. 우리 교회는 열심히 안 돼. 우리 교회는 너무 잘한대. 그런데 우리 전체 조국교회, 한국교회 일에는 무관심해요. 그건 또 뭐 어떻게 돌아가는지 관심 없어요. 한국 교회는 배는 침몰하는데 각자 방문 열으면 열심히 기도하고 막 장구치고 막 북치고 다 놀고 있어요. 배는 좀 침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칼빈은요, 이거를 구하기 위해서 시스템을 생각한 거예요. 내가 죽더라도 시스템만 살아있으면 굴러갈 수 있도록, 돌아갈 수 있도록 만든 거예요. 그게 제네바 의회예요. 제네바 7이에요. 제네바 목사예요. 제네바 구제회예요. 그리고 신학교인 제네바 아카데미를 만들어서 우리 손에 물려주신 거예요. 그 시스템 덕분에 장로교회가 탄생하고 개혁신학이 발전하고 개혁가들이 발전하고 지금도 교회가 전 세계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불싸 점점 점점 이탈하는 세력이 있더니 거의 개혁교회는 사라지고 우리나라 개혁교회 한 500개 이제 남았다고 합니다. 나는 우리 임마누엘 교회가 즉시로 개혁교회로 복원하기를 원합니다. 가톨릭은 계급제입니다. 이런 교회를 왜 로마 가톨릭 교회의 계급제를 없애기 위해서 우리 종교개혁가들이 그렇게 희생하고 순교하고 피를 흘렸는데 한국 교회가 다시 살라고 서리집사부터 서리집사, 안수집사, 안수집사, 장로, 안수 계급제를 만들어요. 여러분, 집사와 장로는 완전히 다른 직분이에요. 장로는 치리하는 거고 집사는 교회 살림 보는 거예요. 음? 완전히 다른 직분이에요. 근데 집사 다음에 장로 시켜요. 이게 한국 교회의 현실입니다. 그것도 모르고 어떻게 성경에 없는 행위를 골라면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갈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았잖아요. 성경에 계시는 법을 지켜야 돼요. 한국 교회가 속히 시스템 사역을 갖추면서 법대로 운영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504주년 종교개혁 기념주일을 맞이하여서 부족한 종으로 하여금 임마누엘 교회와 성도들 앞에 서서 종교개혁의 참된 가치와 그 역사관, 그 의의에 대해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신 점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태어난 줄 믿습니다. 새로운 지식과 정보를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되기 위해서 정말 우리가 갖춰야 될 지식이 무엇인가를 분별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성령 우리를 지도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우리 성도들 그리스도의 품 안에 품어주시고 성령께서 주관 주관 하시는 인생들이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